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지기 이가희 간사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새로운 하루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의 힘을 얻고 활기찬 하루 시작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반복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교제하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인데요. 그것을 위해 성막을 만들고 거기에 거하시며 그곳에서 백성들을 만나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제사장들의 위임식을 하면서 그 제사장들이 성막 안에서 일 년에 어린 양 두 마리를 하루에 두 번씩 드리도록 명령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입니다. 아침이라는 것은 하루의 시작을, 저녁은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특별히 아침과 저녁에 제사를 드릴 때 어린 양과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의 주식이었던 밀가루와 포도주와 함께 제사를 드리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주식을 제사에 함께 드리라는 것은 이 제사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의식주 삶과 관계 있는 제사라는 것입니다. 즉 특별한 제사가 아니라 자신들의 주식과 함께 하루의 시작과 마무리의 제사로 드리며 하루하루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제사장 직분을 수행하기 위해 아침 저녁으로 제사를 드린 아론과 아들들은 두 가지 행위를 하였습니다. 송아지와 양들을 제물로 드리기 전에 머리에 손을 얹고 안수함으로 자신들의 죄를 전가하였고, 그리고 화목제물로 바쳐진 고기들을 거룩한 곳에서 먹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죄로 인해 어두워져 있을 때 영혼의 호흡을 통해 다시금 성령 충만한 자로 돌아가는 모습과 비슷합니다. 내쉼을 통해서 우리 속에 있는 죄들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다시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함으로 영적인 것들을 드리심으로 거룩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지는 것처럼 아론과 아들들 또한 거룩을 위해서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결국 오직 하나님께서 다 하셨습니다 라는 고백을 통해 그들의 제사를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가운데 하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될지라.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 되겠다 등의 내가 하겠다 말을 반복하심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분명하게 보이시고 계십니다. 언제나 그 자리에서 동일하게 우리와 늘 함께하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이 느껴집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아론과 아들들에게 아침 저녁의 제사를 요구하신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 중에 거하시기 위함입니다. 인간이 거룩해질 수 있는 유일한 길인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가 비칠 수 있는 제사의 시간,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 시간을 통해 그들이 더욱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말씀을 묵상하겠노라, 매 순간순간 기도하겠노라 다짐합니다. 그런데 비대면 수업들로 인해 집에만 있다 보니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막상 잘 안 읽게 되고 잘 기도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 되심을 날마다 신실하게 여러분에게 비추시고 계십니다. 날마다 여러분 삶 속에 살아계시고 순간순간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 비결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할 때 우리는 그 기쁜 소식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안에서 거함으로 우리를 향한 주님의 그 뜨거운 사랑과 계획을 통해 하나님을 풍성하게 고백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